여기는 금산사 금모래마당 펜션에서 한 4km 정도 오면은 금산사 지금 산책길에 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즐기는 하나의 관광지로서 명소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금산사를 함께 거닐어 보겠습니다. 산책길 펜션에 들려가지고 딱 즐길 수 있는 하나의 관광지 코스입니다. 모든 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터줏대감이, 여기는 원래 여기서 평생을 여기서 사신 분이라, 장사하신 분이라 여기는 막을 수가 없어. 제가 어렸을 때부터 장사한 분이라 아무리 터줏대감인데 어떻게 건드려? 안 되지, 그건.
터줏대감이라도 이거는 자기 땅이 아니잖아.
아, 자기 땅이 아니더라도 평생 여기서 살아왔는데 아무리 그렇죠.
봐주는 거지, 그러니까.
애교지. 저기 무슨 자기 생계 유지인데.
이것도.
그러니까요. 이 정도는 우리가 아무리 뭐 권력이 세고 뭐고 하지만 그동안 살아왔던 사람인데 이걸 어떻게 막어? 이거 안 되는 거야. 찬성이에요, 찬성. 이제 새로 저게 모악산이에요. 여기 모악산. 올참나무 아니에요, 이게?
참나무과 갈참나무.
네, 갈참나무.
아, 올참이야. 여기 화장실이 많아가지고 여기는 걱정하지 않았어요. 금산사 모악산이래. 모악산 금산사.
난 저 나무들이 너무 멋있는 거야.
이제 이 정도 해놓고 이제 그냥 하이퍼랩으로 찍어야겠다.
잔잔한 바람 불어와 금모래마당 눈부셔 작은 치유의 정원.
이제 드디어 모악산 등산로에 왔습니다. 자, 우리 이제 모악산 올라가는 거예요. 모악산 올라가는 거라고. 그냥 길만 따라가면 모악산이야. 이제 열이라는 나무도 있는데 지금 있는가 모르겠다. 나무가 한 나무가 두 개 붙어갖고 지금도 까져 있을까? 여기서 가재 많이 잡았는데. 우리 이제 모악산 옛날하고 지금은 바뀐 것은 딱 하나. 바닥에 콘크리트로 깔려 있다는 거.
옛날에 흙길이었는데.
흙길이었는데. 코앞에 모악산이야?
아, 저게 모악산이야?
네, 모악산이요.
저기 뭐 없었잖아. 저기 꼭대기야, 꼭대기.
청정지역이다, 청정지역.
나 여기 오면은 옛날 소풍하고 가재 잡은 것도 기억 안 나? 엄청 많이 잡았어.
맞지?
가재 제일 큰 거 잡는 사람 형주거든. 이 남자는 신라. 우리 오늘 목적지는 모악정이요. 여기 모악정.
모악정? 모악정까지 갔다가, 다음에는 정상까지 갔다가, <laughs>
저런 길이야, 저 흙길이야.
이제 가파른 길이지. 우리가 지금 이 길은 가파른 길, 바로 올라가는 길.
돌아가는 길로 가면은 그거 완만해지.
아까 저기서 이렇게 하이킹 가면 이렇게 능선 타고 올라가는 거.
이 실력이면은 모악산도 가면 가겠다.
하루
하루 잡고.
능선 타고 올라가면 돼.
지친 마음 내려놓고 자연 속에 안겨봐. 금빛 모래밭 자유 소중한 순간 함께해. 밤하늘 별빛 반짝 조용히 속삭여봐. 여기서 꿈꿔보자. 떠나기 싫은 이곳. 밤하늘 별빛 반짝 조용히 속삭여봐. 여기서 꿈꿔보자. 떠나기 싫은 이곳. 지친 마음 내려놓고 자연 속에 안겨봐. 금빛 모래밭 자유 소중한 순간 함께해. 지친 마음 내려놓고 자연 속에 안겨봐. 금빛 모래밭 자유 소중한 순간 함께해.